안녕하세요. 노블레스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이 차선에서 가까운 곳으로 차량 진출입이 용이한 마을에 자리한 주택을 소개드립니다. 자녀들과 실거주하면서 실내외 관리를 잘한 주택입니다. 평탄한 지형이지만 사생활 보호가 좋고요. 전망이 트인 곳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잠시 매물 설명 보시고 영상 이어갑니다. 토지는 백구십오 평이고요. 주택은 삼십사 평입니다. 일 층에 방 두 개와 욕실 두 개, 드레스룸이 있고요. 이 층에는 방 하나가 있습니다. 목조 구조이고요. 이천이십 년에 준공났습니다. 상수도와 지하수를 모두 사용하시고요. 오수는 정화조를 사용합니다. 평탄한 지형으로 전망이 시원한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차선에서 백오십 미터 거리로 진출입이 용이합니다. 마당에 정화시설이 구비된 수영장이 있습니다. 영상 이어갑니다. 이 차선에서 주택까지 평탄한 도로를 이용합니다. 주차는 한 대 공간이 있고요. 추가로 도로 옆쪽에 주차를 합니다. 출입문은 계단을 이용합니다. 목조 구조이고요. 벽돌과 스타코로 외장 마감하였습니다. 영상에는 주택 외관이 어둡게 나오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소나무와 유실수가 있는 잔디마당이고요. 수영장과 태양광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수영장에는 정화시설 설비가 되어 있습니다. 물을 갈아주지 않아도 정화설비를 돌리면 됩니다. 태양광 시설 아래 텃밭 공간이 있습니다. 옆집은 몇 년 전에 중개해드린 댁입니다. 젠틀하신 교수님이 사용하고 계십니다. 거실 앞쪽에 데크와 캐노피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쉼터로 이용하기 좋은 공간입니다. 실거주하시며 관리를 잘하셔서 특별히 손볼 곳이 없는 주택입니다. 조망권은 장래에도 막히지 않는 시원하게 트인 전망입니다. 높은 거실 천장 구조이고요. 창호는 시스템 삼 중 창호입니다.
냉장고 한 대 공간이 있고요. 인덕션을 사용합니다. 다용도실은 팬트리와 냉장고 공간으로 활용합니다. 일 층 방 두 개 중 첫 번째 방입니다. 안쪽에 욕실이 있습니다. 한켠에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현재는 서재로 사용하십니다. 두 번째 욕실입니다. 일 층 방 두 개 중 두 번째 방입니다. 이 댁은 오억 이천에 의뢰되었습니다. 가격 조정은 해주신다고 말씀하시네요. 이 층에는 방 하나가 있고요. 안쪽에 수납 공간인 다락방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편안한 지형에 자리한 관리 잘된 주택을 보셨습니다. 감사합니다.